여러분, 행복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나 여행 진짜 너무 좋아하나 봐. 이렇게 <laughs>
Said that you've been hurt one too many times before. Ended up staring in the bathroom mirror, crying on your bedroom floor.
지금은 포르투고요. 1일차입니다. 그래서 제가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엄청 무겁게 장비를 들고 다니지 않을 거고, 여기 iPhone 15Pro 하나만 가지고 들고 다닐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iPhone 15Pro 가지고 산책하면서 포르투의 모습을 담는 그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POV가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한번 가봅시다. 저도 처음에서 뭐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일단 유명한 데 하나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Things about to get much better. I wanna make
POV가 좋은 점이 사진을 찍는 모습 이런 과정도 보여주는 것도 있는데, 길거리의 풍경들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간접적으로 여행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느낌이 좋거든요. 그래서 계속 가봅시다. 이게 유럽에 오면은 그 아이폰에 찰칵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그래서 POV를 찍는 맛이 약간 손맛이 없긴 한데, 그래도 예쁘다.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쳐버렸네. 와, 저기, 저 다리야, 저 다리. 뭐야, 지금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못 담았어. 지금 저 다리거든요? 저 다리에 지금 뭔가가 지금 움직이는데, 저걸 담아야 되는데, 저거 이따가 제가 더 멋있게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구도 예쁘게 해서. 지금은 그냥 너무 걸으면서 막 보여서 촬영하는 거고.
things about to get much better.
포르투 제 인생 여행지로 방금 등극해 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도시가 예쁘지? 와, 진짜 도시 엄청 예뻐요. 와, 여러분 포르투 꼭 오세요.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와, 진짜 사랑해. 진짜. 울고 싶을 정도인데 진짜로 너무 예뻐서 고향이다. 안녕하세요. 사진작가인데 한 번만 찍어드려도 될까요? <laughs> 안녕, 고양아. <laughs> 귀엽네. 식빵 굽고 있어요.
This is gonna hurt, but it's not gonna work. Listen to my feelings and call it a lesson learned. Hate to kill the mood.
여러분, 제가 사실은 포르투를 4박 5일이나 있거든요. 와, 미친. 잠시만. 너무 죄송해요. 와.
Think it's about time that I let you know that I feel like
와.
제가 포르투 4박 5일 있거든요. 런던에서 넘어온 건데 런던에서 좀 지쳤단 말이에요. 한 일주일 정도 계속 있으면서. 그래서 아, 빨리 한국 가고 싶다. 내가 왜 포르투에 4박씩이나 있는다고 했지? 하면서 엄청 혼자서 오기 싫어했거든요, 사실. 진짜 이 도시에서. 그래서 아, 진짜 그냥 런던에서 너무 힘들었으니까 여기에선 그냥 여유롭게 쉬면서 <laughs> 쉬면서 있어야겠다. 혼자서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But the city was so beautiful.
와, 아, 진짜. 아, 나 여기 인생 여행지야. 미친 것 같아. 진짜 미친 것 같아. 와, 여기도 예쁘네. 다리로 들어가는 배 모습 예쁩니다. 아, 예쁘다. 한번 건너볼까? 어차피 저는 정해진 목적지가 없거든요. 한번 건너야겠다. 와, 윤슬이. 와, 뭐냐 진짜.
Every day was like hurricane, trying to please you. Would you blame me if I tried to walk away? 'Cause I don't need you no more. I just don't need you no more. This is gonna hurt, but it's not gonna work. This hurts all my feelings and call it a lesson
아, 사람 너무 많다.
I'm just not like you.
아, 너무 예쁘다. 윤슬도 미쳤고요. 사람들의 실루엣도 미쳤어요. 와, 여러분 포르투 꼭 오세요.
I'm just not like you, no.
와, 미쳤다. 역시 위에서 봐야 돼. 아, 돌았다. 아, POV의 장점. 사진 찍는 과정도 보여주고, 아까도 말했지만 여행하는 느낌. 음에. 와,
If I show up,
너무 예쁘다. 와,
If I make you laugh, will you give me some
제 예상인데, 아, 저도 여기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저기 끝에서 여기 이렇게 찍으면은 완전 유명한 노을 그 spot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올라왔습니다. 그래, 여기네, 여기네. 인스타에서 보던 그 노을 spot이 여기네. 아, 미쳤다. 아, 미쳐버린 것 같아. 낭만.
이야, 굉장하다. 트램 한번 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 진짜 내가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있는 이 장면이 맞나?
Sometimes you come to feel pessimistic about your life, but just keep it in mind that this world is too wide and too beautiful.
'Cause I know that a girl like you could be
해가 지금 저기에서 이렇게 지고 있고 여기 쪽보다는 여기가 예쁠 것 같아서 네, 건너편에서 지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요트까지 지나다니네. 근데 요트가 구도가 그렇게 예쁘진 않아서 보내버리고 저기 칼렘? 캘럼? 네, 아무튼 저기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슬이 예쁘게 빛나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에 배들이 정차해 있는 마을 또 예쁘네요.
'Cause I know
오케이,
that a girl like you,
좋아, 좋았어.
could be
여러분, 제가 낮에 여기 한번 올랐었거든요. 그때 올라간 과정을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지금 미친 듯이 힘들긴 합니다. 웜에 와, 고진 감래입니다.
I fall in love with you every single day. But I just wanna tell you I am. So honey, now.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아, 나 너무 미쳐서 소름 돋을 것 같아. 진짜 너무 예뻐서, 진짜 너무 예뻐서 소름 돋을 지경이에요, 여러분. 진짜 실루엣, 아, 실루엣 너무 예뻐. 아, 와, 여러분 지금 제가 영상 찍고 있거든요. 당연히 handheld죠. 실루엣도 미쳤는데 갈매기 실루엣이 진짜 낭만, 진짜 진짜 미쳤다. 낭만 찢어버렸다.
Said that you fell out.
아, 너무 날 것 같아. 아, 여러분 행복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나 여행 진짜 너무 좋아하나 봐. 이렇게 <laughs> 아, 말도 안 나와. 정말 내가 사랑하는 도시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진과 영상을 찍고, 그냥 이거 자체가 진짜 행복 도파민 max거든요 지금. 아, 지금 행복해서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엄청나게 멋있는 영상과 사진들을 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얼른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뿐이고, 아, 나 진짜 카메라를 잡은 지 이제 5년이 돼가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설레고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감사하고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저기 전망대로 계속 올라갑시다.
Said that you fell lost 100 times before.
포르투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가로 사진도 요즘 휴대폰이 너무 좋아서 사실 다 돼요. 휴대폰으로 다 돼요. 휴대폰으로도 충분히 멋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 Good.
I wanna make this forever.
You must visit this romantic city.
I wanna make this forever. I wanna make this forever.